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곽부장입니다. 최근에 이제 엘지화학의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이티씨 소송에서 어, 호재를 또 맞이를 했었습니다만은 어, 배터리 화재와 관련된 또 악재를 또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엘지화학의 어, 주가가 어, 상당히 좋지 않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어, 지난 금요일에 전일 대비해서 무려 일 점 육삼 퍼센트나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팔십삼만 천 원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한 칠십만 원까지는 가격 조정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어, 한번 조심스럽게 예측을 좀 해봅니다. 하지만 최근에 부정적인 이슈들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해소가 된다면은 재차 반등을 모색할 것으로도 함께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도 심층적으로 한번 고민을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어, 자, 최근의 스토리를 먼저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어, 뭐 부정적인 얘기를 먼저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지난주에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어, 상당히 좀 현대차하고, 어, 엘지에너지솔루션, 어, 양사가 지금, 음, 아직은 뭐 약간 그 이견이 있는 상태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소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어, 전기버스에서도 화재가 났다. 그 전기차 안정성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다라고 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지난 십오일에 경남 창원 도로에서 어, 화재가 발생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버스는 이천십구 년 현대차에서 제조한 일렉시티로 정비를 마친 뒤에 차고지로 이동할 중 배터리에, 예, 배터리가 있는 지붕 쪽에서 화재가 난 거죠. 이 버스 같은 경우에는 지붕 쪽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하단, 하단 쪽에 배터리가 있는데 버스 위에 보시면 흰 박스처럼 보이는 게 있거든요. 그게 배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화재가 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이 난 버스에는 최근 그, 그 잇단 화재로 글로벌 리콜 조치를 시행한 현대차 코나 이브이와, 이브이와 같은 엘지화학 배터리가 이제 탑재가 되었고요. 화재 발생 전 power relay assembly라는 배터리 관련 부품도 수리를 받아서 이번 화재는 뭐 국내에서 전기차 주행 중 발생한 첫 번째 화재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이번 조사 결과에 따라서 코나 이브이의 배터리 시스템을 전량 교체할 가능성도 있어서 이 경우에는 일조 원가량의 비용이 든다 라고 기존에 또 알려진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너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 어, 조율하기 이 조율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요. 어, 현대차 같은 경우에 여기서 지금 공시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업 설명회를 개최를 했고 코나 이브이 등 리콜 관련 품질 비용 설명회에서 쭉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리콜 관련 총 예상 비용이 약 일조 원 수준이고 엘지에너지솔루션과 분담률 등을 반영을 해서 최종 품질 비용 산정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실적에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실적에 반영을 할 예정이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사 분기 실적을 반영하게 되면은, 어, 엘지에너지솔루션 입장에서 재무제표가 좀 안 좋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쨌건 좀 부정적인 이렇게 어떤 결과가 좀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조 비용에 대한 책임 소재에 대해서는, 어, 추후에 이 법정 싸움이 가지 않을까 question mark 이런, 어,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진행이 된 건 아니고요. 현대차가 코나 이브이 화재와 관련해서, 어, 팔만 대가 넘는 차량에 대해서 리콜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고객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라는 의지가 표명이 된 거고, 배터리 문제를 지적받은 엘지 측 입장은 사실상 좀 다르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법정 공방의 가능성이 좀 제기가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쭉 만약에 진행이 되고 법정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어, 이에스에스 화재로 구상권 청구 소송 관련된, 어, 법정 공방이 시작되는 경우에는, 어, 좀 좋지 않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좋지 않다, 어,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최근 엘지화학의 에, 주가를 하방으로 끌어내리는 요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어, 최근에 시장에서, 어, 아이티씨 소송 관련해서 승소를 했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즉 현재로서는 엘지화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승소를 했죠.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도 남아 있습니다. 어, 그 조 바이든 대통령의 개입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사월 십일이 예, 운명의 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아이티씨가 판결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어, 제한적인 수입 금지 조치에 관련해서 거부권 행사를 할 수 있는 마지막 날입니다. 네. 그래서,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아이티씨 최종 판결이 집행된다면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천문학적인 금액을 지급하고 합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는 이제 아이티씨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배터리 사업을 확대하는 과정에서 엘지화학 전지사업부, 즉 현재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영업비밀을 침해했다고 판결한 것에 따른 내용이다라고 이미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예, 결국에는 그 상호간 이제 합의 금액이 수조 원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LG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간의 입장차로 인해서 합의가 또 쉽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결국은 뭐 돈으로 막든지 아니면 조 바이든 대통령의 결정에 따라서 어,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적지 않다라는 의견이 좀 다수예요. 첫 번째 이유는 미국의 배터리 산업이 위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미국의 넷 제로 정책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공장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승리를 안겨준 조지아주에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타격이 가게 되면은 조지아주에도 타격이 가는 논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래, 이에 따른 이제 분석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에서 제가 두 번째에, 두 번째 넷 제로 정책 때문에 어, 뭐 거부권, 조 바이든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말씀드렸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 넷 제로 정책은 탄소 배출권과 관련된 어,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권을 전혀 없게 하는 넷 제로를 실현하겠다고 약속한 바가 있죠. 그래서 넷 제로의 핵심 에너지원은 잘 아시는 것처럼 수소차, 전기차 이런 부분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서 대통령이 취임 직후에 Buy America 행정명령을 통해 연방정부 예산은 미국 노동자가 미국산 부품으로 만든 제품에만 지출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어, 세계 최대 규모의 소비시장인 미국을 넷 제로로 바꾸려면은 에너지 공급 체계를 친환경으로 바꿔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려고 하면은 연방정부와 주정부는 막대한 금액을 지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을 좀 고려했을 때 이 바이든 대통령이 연이어 내놓은 행정명령에 보면은 배터리만큼은, 배터리만큼은 미국에서 직접 생산하게 만들겠다는 의지가 읽히는 거죠. 이런 부분에 의해서 조 바이든 대통령의 아이티씨 소송에 대한 어, 거부권 행사가 예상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한 의견이 한켠에 좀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반대로, 반대로 또 얘기하면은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전통적으로 지식재산권에 대한 엄중한 잣대를 적용해 왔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이 아이티씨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배터리 계약을 맺은 전기차 제조사들의 수입 유예 기간을 줬다는 점 등을 고려할 때요, 거부권 행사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내용도 중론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불확실성이죠. 거부권 행사를 할 것이다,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러한 또 불확실한 내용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LG화학, 현재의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주가의 약세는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여기까지 내용들을 좀 봤을 때는 어, 지금 부정적인 내용을 말씀드린 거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아이티씨 소송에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승소를 했지만은 이 부분에 대한 조 바이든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여부가 불확실성을 제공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 간의 어, 배터리 화재에 관련된 일조 비용에 대한 분담 소송 또는 분담 소송, 분담과 어, 분담 이외에 관련된 이견 차이로 인한 관련된 법적 공방이 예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불확실성 요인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성장을 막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백오만 원, 백사십만 원을 향해서 가야 되는 주가에서 백오만 원 정도 어, 온 상태에서 주가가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태고, 여기 지금 이월 십오일에 보시면은 어, 지금 뭐 엘지화학에 대해서 어, 뭐 또 회사채를 발행을 했다, 뭐 여러 가지 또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 또 합의금 이조 원 격차 줄일까, 어, 이런 내용도 있고요. 뭐 배터리 관련 소송에 대해서 엄청나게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이때가 어, 뉴스 플로우의 피크를 보이면서 이렇게 불확실성이 다시 한 번 더 고조가 되면서 떨어지고, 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전반적인 이 성장주에 대한, 어, 어떤 그 인플레 우려로 인한 성장주에 대한 기대감이 좀 떨어지고, 이런 부분이 작용하면서 글로벌 증시가 좋지 않으면서 함께 좀 하락하는 국면을 겪고 있는 거죠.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지표를 봐서도 여기 이제 과열권에서 주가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빠지고 현재 지금 과매도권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뭐 divergence 알에스아이 지표로 봤을 때도 꾸준히 주가가 하락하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언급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현재 구간에서는, 현재 구간에서는 좀 드라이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빠져나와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주가가 하락하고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이 부분이 저점을 형성하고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주가 하락 구간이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또 스토리가 또 달라지겠죠. 왜냐하면은 결국은 어, 이 어느 정도 이 소송에 대한 부분들이 마무리가 되면은 결론적으로 이 전기차 배터리 삼 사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공급 부족 현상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삼 사 하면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되는 거죠. 지금 삼 사가 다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못 판다, 배터리 삼 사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도로에 지금 버스라든가 버스가 지금 전기차 버스가 이동하고 있고, 어, 비야디라든가 국내 버스 화재는 어떤 기술적인 부분에 의해서, 어, 점차적으로 해소가 된다고 가정을 하고 결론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시장에 내연기관차가 다 없어지고 전기차로 깔릴 때까지는 배터리에 대한 성장성은 그 누구도 의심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환경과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 이에스지입니다. 자, 글로벌 이에스지는, 어, E는 환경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글로벌 이에스지 환경에서 우수를 차지하는 기업은 삼성전자, 에스케이, 엘지화학이 우수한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에스지의 평가 지표 등을 봤을 때는 기후변화, 탄소 배출 이런 부분도 있고요. 지배구조, 그리고 또 그 기업의 어떤 행동, 윤리, 뭐 부패, 뭐 이런 부분들도 들어가 있는 거고요. 환경오염, 유독물질 배출, 그리고 사회적 가치, 주주 반대, 사회적 논쟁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이 논쟁이 손실이 오게 되면은 이에스지 평가 지표에서 마이너스를 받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조속히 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분쟁을 해결하려고 할 것이고, 현대차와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분쟁을 해결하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사회적 논쟁이 크게 발생하게 되면은, 어, 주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주식 가치가 하락하게 되는 거니까, 어, 이에스지 평가 지표에서도 좋지 않게 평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글로벌 이에스지 평, 평가에서 환경적인 부분에서 대단히 중요한데 에스케이와 엘지, 엘지화학이 대단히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다는 측면이 미래 성장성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엘지 화학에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분사하게 되면은 엘지화학은 무엇으로 성장을 할 것인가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느낌이 잘 오진 않습니다만은 배터리 사업을 떼내고 바이오 집중 육성에 나서겠다는 엘지화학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린바이오죠. 앞으로 식량 문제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재생에너지 전환에 대한 부분도 있을 것 같고, 자원의 어떤 선순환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린 에너지가 굉장히 중요한 사업으로 부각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전통적인 생각으로 했을 때는 어 그냥 식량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이 좀 느낌이 좀 적게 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 이 사업부, 이 사업은 미래 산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지화학이 바이오에서 새 돈맥을 캔다라는 내용으로 그린 바이오 어, 천명, 어, 천명을 했고요. 팜 한농을 앞세워서 친환경 기업으로 재탄생을 해서 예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 기사 플로우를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 팔월 달에 신학철 엘지화학 어, 부회장이 느리지만 빠른 길에서 레드바이오, 제약, 그린바이오, 식량, 화이트바이오, 환경과 에너지 등을 사업 영역을 넓히겠다고 기 강조를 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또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엘지화학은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 결론적으로 어, 이, 어, 지금 앞으로 좀 보여줄 것이 많다고 생각이 들고요. 최근 코나 리콜 우려로 인해서 주가 조정이 좀 나오고 있고, 뭐 최악의 경우에는 일회성 비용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 시장 전환은 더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향후의 전망은 더 좋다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 어, 그, 이 화재가 좀 나긴 했는데 이 부분에 의해서 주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재가 좀 나긴 했습니다만은 우량 배터리 업체는 어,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화재라든가 소송 이런 부분들은, 예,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역시 진입 장벽이 더 노-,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배터리 업체에 대한, 어, 부분들이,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 그래서, 어, 지금 지금은 어렵지만은 이 선발 배터리 업체인 엘지화학의 중기 매출액과 수익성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지금의 화재, 소송 이러한 악재가 결론적으로 관련 산업의 진입 장벽이 더 높다는 걸 인식을 시키면서 이 선발 업체인 엘지화학의 향후 성장성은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려운 국면을 겪고 있는 상태에서, 어, 주가가 좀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본다면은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과정에서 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배터리 및 비-, 비배터리 부분에서 사업가치 재평가가 이제 기대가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은 <coughs> 죄송합니다. 어, 현대차와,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화재, 배터리 화재와 관련된 일조 원 분담 한다는 원칙을 말씀을 드렸죠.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어, 작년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 현대차도 반영을 시키고 엘지화학 엘지에너지솔루션에도 반영을 시킨다는 거죠. 사 분기에 회계 원칙상, 어, 반영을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리콜비 절반을 부담을 하게 되면은 회계상 적자가 되는 겁니다. 예, 적자가. 그래서, 어, 또 그 상당 협상에서도 좀 불리한 상황인데, 이 상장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기업 가치의 타격이라든가 또 자금 조달 규모의 축소 가능성, 이런 부분들이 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시장 평가가, 어, 달라짐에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엘지화학의 에, 주가의 상승을 견인했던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기업 공개에 따른, 어, 프리미엄의 상승, 그로 인한 지분가치의 반영, 이런 부분에 이제 훼손이 왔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결론적으로, 어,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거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현대차와의 관련된 부분이 반영이 된다면은, 어, 적자, 어, 회계상 적자로, 어, 당분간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은 있다라고 추가로 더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게 말씀드렸는데, 엘지화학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엘지화학이 주가가 좀 빠지는 이유는 두 가지다. 두 가지다. 그래서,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아이티씨 소송에서의 불확실성이 있고, 두 번째는, 어, 현대차와, 어, 배터리 화재와 관련된, 어, 또 이렇게 분담금 이런 부분이 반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현재 지금 그 부분이 상당 부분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얼만큼 더 반영이 될지는 모른다는 거죠. 하지만, 하지만, 어, 미래의 어떤, 어, 전기차 배터리의 성장성 이런 부분, 그리고 이에스지의 우수한 기업으로서 인정받는 부분들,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는, 어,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난 뒤에는 재차 상승을 하고, 현재 팔십삼만 원인데요. 백오만 원에서 팔십삼만 원까지 주가가 하락했지만은 추후에 백만 원 이상 백사십만 원까지 주가의 상방 횡보는, 어, 나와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question mark, 이렇게 심도 있게 한번 고민을 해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예, 엘지화학에 투자를 하시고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예, 맞지 않다 하더라도 일단 주가가 하락할 때는 이제 해당 기업에 대해서 긍정적인 것만 생각하시면은 투심을 유지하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주가가 항상 상승을 할 때는 주가 올라가니까 기분 좋잖아요. 그럴 때는 어떤 경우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하느냐, 이런 부분에서 고민을 하는 전략이 중요한 거죠. 그 지금은 이제 하락이니까, 어, 지금 증권사에서 보니까 간단하게 최근에 목표가 상향 조정을 해서 백사십만 원, 백사십오만 원까지 상향 비율을 조정을 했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네. 그리고 또 분기별, 어, 분기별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컨센서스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이 분기가 전부 다 상향 조정이 되고 있네. 상-, 이런 생각만 하는 거죠. 근데 주가는 빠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시면서 어느 시점에 추가로 더, 추가로 더 매수해지는 전략을 적극적으로 취한다면은 엘지화학에서 손실을 볼 가능성은 대단히 낮다. 이렇게 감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주식회사 곽부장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LG화학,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걱정거리에 대해서 심층 분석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